삼십칠 페이지의 핵심 문제입니다. 집에서 다 풀어오셨죠? 네, 좋습니다. 일 번. 효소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그랬는데 선택지 일 번 한 종류의 효소는 한 종류의 기질의 반응에 관여한다. 당연한 얘기죠. 일 번 맞고. 그럼 남은 이, 삼, 사 번 어디가 틀렸는지 봐야 되죠. 온도가 증가할수록 반응 속도 증가한다 그랬는데 무기촉매의 경우에는 온도가 증가함에 따라서 반응 속도가 계속 증가하죠. 무기촉매는, 무기촉매는 내용에서 설명드렸었어요. 그런데 효소의 경우에는 증가하다가 뚝 떨어지죠. 그래서 반응 속도가 가장 높은 온도를 무슨 온도? 그렇죠. 최적 온도라고 했고, 최적 온도보다 온도가 더 높을 때 반응 속도가 뚝뚝뚝 떨어지는 것은 왜? 그 이유는 효소가 변성되기 때문이다. 효소가 변성된다는 얘기는 그 단백질의 구조가 달라진다는 얘기, 구조가 달라지니까 기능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 번 틀렸고, 삼 번 모든 효소의 최적 피에이치는 칠이다. 이건 효소의 종류에 따라서 다른 것들도 있죠. 예를 들어서 위에서 작용하는 펩신의 경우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인 펩신의 경우에는 최적 피에이치가 이 정도가 되고 여기에 다른 게 있다. 사 번 모든 효소는 스테로이드로 되어 있다. 스테로이드로 되어 있는 효소는 없습니다. 효소의 주성분은 단백질, 그리고 어떤 단백질은 보조인자를 필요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답은 일 번. 이 번 효소에 대한 설명이 옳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 일 번 방금 주성분 단백질이라고 설명드렸죠. 그리고 이 번 활성 에너지를 증가시키는 것이 아니라 감소시키죠. 그래서 틀린 건 이 번, 이 번이 답이고, 삼 번 온도가 높아지거나 낮아지면 반응 속도가 느려진다. 최적 온도보다 온도가 높아지거나 낮아지면 반응 속도가 떨어지죠. 맞고요. 사 번 피에이치의 영향을 받는다. 효소의 종류에 따라서 다르죠. 그런데 어, 최적 피에이치가 칠, 아밀라제, 입에서 녹말을 분해하는 효소인 아밀라제의 경우에는 피에이치 칠을 벗어나면, 칠보다 높거나 낮으면 반응 속도가 떨어지죠. 그러니까 피에이치 영향을 받는다라고 할 수 있죠. 답은 이 번. 삼 번 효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는데 일 번 효소는 반응 전후에 변하지 않고 소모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재사용이 가능하죠. 다만 반응 중에는 약간 변하죠. 하지만 반응이 다 끝나면 원래대로 돌아온다. 그래서 일 번 맞고 일 번이 답이고요. 그럼 나머지 또 어디가 틀렸는가 봐야 되죠. 이 번 효소는 온도의 영향을 받지만 피에이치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 않는다. 피에이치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죠. 삼 번 하나 효소는 여러 가지 기질과 반응한다. 아니라고 했죠. 한 가지 기질에만, 실은 효소와 기질이 되게 직접 반응하는 거 아니죠. 한 가지 기질의 반응에만 관여한다. <clears throat> 사 번 효소는 활성에너지를 증가시키는 것이 아니라 감소시킨다. 사 번 문제, 효소의 기질특이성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기질특이성이라는 것은 한 가지 효소가 한 가지 기질의 반응에만 관여한다. 예를 들면 아밀라제는 녹말만 분해시킨다. 단백질과 지방은 분해시키지 못한다. 그러니까 일 번이 답이죠.
이 번에서 아밀라제가 위에서 녹말을 분해하지 못하는 것은 침의 피에이치가, 침의 피에이치가 칠인데 위의 피에이치가 이죠. 그래서 아밀라제 최적 pH 칠, 이에서는 작용을 못하죠. pH 때문이고. 삼 번 배꼽티를 자주 입는 여성은 소화가 잘 되지 않는다. 그럼 배의 온도, 그러니까 내장기관, 위, 소장의 온도가 낮아질 수 있죠. 이거 온도와 관련된 내용이고. 사 번 펩시노겐은 염산에 의해서 펩신으로 활성화된다. 맞는 말이지만 기질 특이성은 아니죠. 이 말은 펩시노겐은 효소로서의 기능을 못하죠. 염산에 의해서 펩신으로 활성화된 다음에 작용을 한다.